온갖 겨울 제품에 들어가는 인조털, 그 출발은 합성 섬유에서 뽑은 털실에서 시작한다는데?
그 합성 섬유 공장에서 저희한테 이제 실을 뽑아가지고 저희 용도에 맞게끔 카트식 해갖고 미리수를 해갖고 삼십이 밀리미터로 해갖고 절단이 돼서 들어오는 거예요, 저희한테는.
용도에 맞게 제작된 새하얀 털, 일단 큰 통에 꾹꾹 눌러 담는데 그 양이 한 번에 이백오십 킬로그램에 육박한다.
털 염색하려고 준비하는 거예요.
염색 작업의 시작은 인조털의 단점을 보완해줄 유연제를 넣어주는 일.
인조털이라서 정전기도 예방할 겸 넣어주는 거예요.
매끈하게 해줄 유연제 넣고 나면 염료 배합에 들어갈 차례. 이때 단 일 그램의 오차가 생겨도 안 된단다.
중량이 틀리면 칼라가 다른 칼라가 나오죠.
털 하나에도 과학이 담겨있다는 사실을 그 누가 알까? 다음은 염료 배합해서 삶는 과정.
백삼십 도에서 사십 분 삶는 거예요.
팔팔 끓는 물에 삶아내니 얼핏 머리카락 염색과도 비슷한데 이 과정을 거친 털들은 좀 전에 흰 속살은 온데간데 없고 하나같이 형형색색 때깔옷을 입었다. 이렇게 해서 염색 완성!
염색 완성품입니다.
곱다 고와. 조금 더 바싹 말려 털의 색상이 잘 나왔는지 확인하면 두 번째 공정으로 보내진다는데,
어, 원단 만드는 방직 공장으로 갑니다.
한 번 염색으로 끝이 아니라 또 한 번의 배합 과정을 거쳐야 채색을 갖춘단다.
여러 가지 색이 있는데 이 색들이 조합이 되면 그 베이지 색깔의 원단이 만들어져요.
수작업으로 일단 한번 섞은 뒤 기계의 힘을 빌려 다시금 골고루 섞어주면 촉감부터 남다르게 뽑혀져 나오는데 어떻게 섞느냐에 따라 무궁무진한 색이 나온다는 것이 인조 모피만의 매력.
색상, 어, 원사 종류, 그다음 비율에 따라서 한 오백에서 육백여 가지 됩니다.
배합한 털은 또다시 기계에 넣어 뽑아주는데 하얗게 뽑아져 나오는 자태가 마치 그것 같다, 그거.
가래떡 쳐서 보이죠? 옷을 해입으면 억수로 뚜뚜해요.
일명 가래떡 솜을 이번엔 최종 원단으로 짜내기 위한 기계에 넣어주고 실과 함께 섞여 제직 공정 거치면 천연보다 더 천연 같은 인조 모피의 모양새로 갖춰 나온단다. 정말 뽀송뽀송한 게 천연털 같다. 자, 이제 이 공정만 거치면 하나의 인조 모피가 완성된다는데?
네, 스팀으로 볶는 겁니다. 이제 털을 이제 꼬불꼬불하게 해갖고 뭉치게 만드는 거죠.
이게 바로 요즘 핫하다는 인조 양모란다. 이번엔 인조 모피 원단을 더욱 천연 모피에 가깝게 만들어준다는 날염 작업.
인조 원단에 자연 모피처럼 지금 무늬 색깔 입히고 있는 거예요.
염료만 살짝 입혀주면 입체감 살린 각양각색 모양들을 찍어낼 수 있다는데.
이거 일명 달맨션, 달 모양, 호피, 뭐 줄무늬, 거미줄, 기타 등등 여러 가지예요, 이게.
각종 무늬가 새겨져 있는 롤러판에 색색의 염료를 묻혀 날염을 하면 최신 유행하는 인조모피 원단으로 탈바꿈한다. 마지막으로 천연 모피처럼 윤기나게 하는 광택 작업을 거치면 완성!
아, 보세요. 진짜 같죠?
정말 구분이 안 간다. 한겨울 주가 상승한 인조털 덕에 이마엔 땀방울이 맺히지만 표정은 밝다.
주간조가 열두 시까지 하고 야간조 따로 있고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더 풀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생산된 모피의 종류가 오백 가지가 넘는다는데 이것들은 다 어디로 가는 거죠?
이제 이런 덤블링 파일이라든가 이런 이제 그 동물 형상화한 이제 인조 모피들이 대부분 동대문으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인조털의 활약에 하루 생산돼 시장으로 나가는 양 또한 어마어마하다.
하루에 약 한 만 야드 정도요.
기온이 떨어질수록 매출은 올라가는 곳, 바로 이곳이다.